스킨케어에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에센스와 크림 중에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은지 질문을 남겨주셨어요. 준하님께서 저는 지성피부입니다. 그래서 아크메르 수딩 토너랑 젤크림을 바르는데 어 근데도 피부가 건조해요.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에센스를 추가할까요? 아니면 크림을 추가해야 될까요? 라고 질문을 남겨주신 상황이에요. 지금 사용하시는 제품들 보면 soothing 토너를 수분으로 한번 사용하시고 그리고 젤 크림을 수분으로 두 번 사용하시죠. 그리고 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스킨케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? 수분과 수분으로 보습을 해줬으면 유분으로 해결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, 왜냐하면 유분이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에 에센스면 수분이 하나 더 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에센스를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크림을 삼 번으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럼 원리를 한번 볼게요. 피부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우리가 자, soothing 토너를 발라서 이렇게 수분을 채워주고 젤 크림을 발라서 수분을 채워줬어요. 그럼 지금 이렇게 수분이 있는데 이게 가만히 놔두면 피지 분비가 안 되면 이렇게 증발할 수 있어요. 특히 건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더 이런 것들이 심하고, 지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서 알아서 이렇게 피지가 나와서 수분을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지금 부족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우린 뭘 써야 된다? 크림을 써야 되는 겁니다. 크림을 여기 딱 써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 크림으로는 지금 soothing 토너 바르시고 젤 크림 바르고 계시니까 아크메르 moisture 크림 딱 사용해 주시면 완벽하게 스킨케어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상황에는 수분이 아니라 유분이 필요하다는 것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